오늘의 그 박스 시세 팔십 선이 무너졌죠? 어, 키로당 팔십 선이 무너졌는데 이게 뭐 점점 힘들어지죠? 이게 이 년 전만 해도 그 전국 고물상협회에서 그 뭐 지금 두 배 가격에 그 매입을 했는데, 이게 아무래도 그 국가 지원이 끊기고 또 그 세금 문제가 있죠. 감면 혜택이 없어지니까 예, 뭐 예전 가격에 그 매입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이 뭐 대책이 없죠. 뭐 우리가 좀 정치적인 문제는 좀 다들 그 관심이 없고, 어, 대부분 그 잘 못하고 있겠거니 뭐 이러고 마는데 그대로죠. 이 좀 아프리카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 뭐 가슴 보여달라는 분, 또 그 좀 뭐 스타킹 좀, 응? 보여달라는 분, 이렇게 좀 패티시 있는 분들이 또 그 어려운 분들을 좀 도울 수 있는, 에, 또 그런 역할을 좀 할 수가 있는데, 아무래도 그 저기 이 박스를 그분들이, 에, 박스 수집가로서 그 좀 활동을 해준다면, 에, 도움이 되겠죠. 뭐 색깔별로 박스를 좀 수집한다거나 또 제품별로, 예? 그 연도별 있죠. 어, 그렇게 좀 박스 수집을 한다면 그 아무래도 이 박스 시세에, 에, 좀 영향을 주겠죠. 그 뭐 좀 대형 박스 같은 거는 좀, 좀 더 고가에 좀 매입을 하고요. 또 이 얼룩, 얼룩이 그 가슴 무늬도 된 거를 수집하신다거나, 응? 또 그 뭐 스타킹 무늬로 얼룩이 돼 있는 걸 수집하고요. 응?
가슴무늬 얼룩에 이제 단추가 달린 거는 좀 더 고가에 매입되겠죠? 그 이렇게 지금 박스 수집가 분들이 생기면 아무래도 그 저 박스 감정가 분들도 좀 생겨나겠죠. 에, 이게 뭐 얼룩이, 박스 얼룩이 인위적으로 조작된 거냐, 아니면 이게 자연적으로, 어, 오랜 세월의 흔적이, 에, 담겨 있는 거냐, 뭐 이런 걸 좀 감정해서 가격을 책정하겠죠. 뭐 관련 상품 같은 것도 이제 나오겠고요. 뭐 휴대용 망원경 같은 거, 뭐 돋보기, 예? 또 뭐 그 수집된 그 박스를, 어, 색깔별로 그 조명을 때리는 그 조명기구 같은 거, 이런 것들도 관련 상품으로 좀 활성화가 되고, 그러다 보면 좀 아무래도 시장이, 에, 넓어지고 또 이 박스 시세 안정화에도 좀 기여가 될 텐데요.